그 칠십구 기 세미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주제는 이번 이제 method랑 조인을 이제 맡았고요. 어, 우선 목차는 이제 첫 번째로 이제 method에 대해서 설명하고 그 다음에 이제 조인으로 넘어갈 생각입니다. 우선 이제 method의 정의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리려는데, 혹시 그 수학 해보신 분들은 이제 이 이제 y는 에프엑스라는 이제 구문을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게 이제 x라는 인풋 값이 들어갔을 때 y라는 출력 값이 나온다는 그런 뜻입니다. 이 f 이제 f 이제 function이라고 하는데, 이제 function 괄호는 보통 뭐 곱하기나 이제 더하기 등 여러 가지 이제 수식이 들어가고요. 이제 원래 이렇게 수식이 많이 들어가는데 간단하게 function으로 이제 나타낸 겁니다. method도 이거랑 똑같은 역할을 하는데, 이제 특정 기능 혹은 이제 계산을 해야 하는 코드들을 이제 하나 하나의 이제 집합체로 뭉쳐서 이제 흔히 이제 모듈화라고 하는데, 그런 식으로 뭉쳐서 이제 간단하게 표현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함수랑 비슷하게. 이제 보통 반환형이 있는 method의 경우는 뭐 특정한 값을 입력받기도 하고 안 받을 수도 있긴 한데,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특정 값을 이제 반환, 즉 이제 리턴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이제 반환하고, 반환형이 void 이제 형인 method의 경우는 이제 반환형이 없어요. 즉 이제 리턴 값이 없어가지고 이제 뭐 바로 이제 뭐 프린트 함수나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끝을 맺기 때문에 이제 좀 다른 형태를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수학의 함수 같은 경우는 인풋 값과 아웃풋 값이 항상 있지만 이제 자바의 method의 경우는 살짝 다르다고 할 수 있겠네요. 이제 method를 사용하는 이유에 대해서 이제 간단하게 설명할 건데, 만약 이제 저희가 코드를 사용할 때 이제 반복되는 이제 구문이 있다고 쳤을 때 이 부, 이제 이 구문들이 반복될 때마다 계속 계속 입력을 해줘야 돼요. 이렇게 그렇게 되면은 이제 코드도 보기 되게 지저분해지고, 이제 이 코드에서 한 뭐 단어 하나를 고쳐야 되면은 이제 반복되는 구문을 전부 다 고쳐야 돼가지고 굉장히 비효율적입니다. 하지만 이제 method를 사용할 경우에는 이제 반복되는 구문을 단 한 번만 써가지고 method 선언할 때 한 번만 쓰고, 그다음에 이제 호출하는 호출하는 이제 구문만 쓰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보기도 간결해지고, 이제 고칠 때도 이 이제 선언 부분 한 부분만 고치면 되겠습니다. 이제 그 다음은 이제 method의 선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이제 제가 이제 int sum이라는 이제 method에 대해서 method를 선언했는데요. 여기서 이제 앞에 int 값은 이제 이 sum이라는 method가 반환하는 이제 반환형에 대해서 이제 나타냅니다. 이 sum은 결국 이제 int 값을 이제 반환하게 된다는 뜻인데, 이 원래 이 앞에도 이제 뭐 접근 제한자라든가 뭐 이런 게 있지만 아직 이제 저희가 진도에서 나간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이제 그 부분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sum으로 쓴 거는 이제 저희가 정한 method의 명칭인데요. 그 뭐 저희가 나중에 overriding이나 overloading 같은 걸 하는 게 아닌 이상 method의 명칭은 저희가 마음대로 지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이제 괄호 안에 저희가 이제 method의 인풋 값으로 사용할 이제 자료, 자료형과 그 함수명이 쓰이는데, 여기 이제 쓰이는 이제 함수들을 흔, 이제 매, 그 매개 함수라고 합니다. 이 부분은 조금 더 이따가 이제 뒷부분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기까지가 method 이제 선언 부분이라고 해가지고 method의 명칭과 이제 필요한 매개 변수를 선언하는 부분이고, 이 이제 중괄호 안에 있는 부분들을 이제 method에서 이제 그 실행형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method 내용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까 그 함수로 말, 말했을 때 이제 뭐 곱하기나 더하기나 이제 그런 부분이 있었다고 말, 말했는데 이제 그 부분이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이번 제가 선언하는 이제 sum 함수 같은 경우는 간단하게 그냥 두 값을 더하는 거라서 이렇게 짧게 됐지만, 뭐 이제 나중에 다른 method 같은 경우는 굉장히 점점 더 길어지고 그런 좀 다양한 것들이 있습니다. 이제 저희가 이제 method의 반환형을 int라고 선언했기 때문에 이제 int형을 리턴해 줘야 되는데요. 이제 저 이제 method int형 변수 a와 b를 이제 input 값으로 받았기 때문에 이 둘을 더한 값을 이제 반환 함수 리턴을 사용해서 이제 반환해 줍니다. 이제 이 반환에 대해서 이제 잘 모르신, 이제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던데, 그 이제 반환 같은 경우는 그 쉽게 말해서 그냥 그 값을 던진다고 생각하면 되거든요. 이제 던진 값을 저희가 이제 다른 변수에 할당을 하거나 아니면은 뭐 프린트 함수를 이용해서 이제 그 안에 이 함수 값, 이제 리, 그러니까 이 sum 값, sum 함수를 넣으면은 이제 그 더해진 값을 바로 이제 프린트 할 수 있게 되겠죠. 이제 아까 이제 method를 선언했으면은 이제 이 method를 호출해서 사용해야 되는 이제 상황이 오는데요. 이제 그 예시를 간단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메인 함수를 선언해서 안에 이제 클래스 A를 선언했고, 이 클래스 A에 이제 저희가 아까 선언해둔 이제 sum이라는 함수가 들어 있습니다. 이제 이 sum 함수는 클래스 A에 이제 종속되어 있기 때문에 A 클래스인 O를 사용하지 않으면 사용할 수 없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함수에서 이게 그러니까 이제 시스템 점 아웃 점 프린트엘엔에서 마지막에 출력할 때 o 점 sum 해서 그 아까 입력값으로 이제 int 값 두 개를 넣었죠. 그래서 여기 아까 선언해둔 a랑 b를 input 값으로 넣어서 이제 사용하면은 출력으로 이제 삼십이 나옵니다. 그 그리고 이제 method 호출하실 때 보면은 이제 뭐 코드가 길어지고 그러면은 이제 클래스 호출이랑 그런 게 이제 많이 헷갈릴 수 있는데요. 보통 이제 method는 호출할 때 항상 이제 괄호를 붙이는데 이제 이런 게 이제 클래스랑 헷갈리신다면은 클래스 같은 경우는 앞에 항상 new가 붙거든요. 그래서 이제 new가 붙으면은 이제 클래스의 선언이라고, 아, 호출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게 new 없이 그냥 이제 괄호만 돼 있을 경우에는 이제 보통 method의 호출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아까 살짝 말씀드렸던 반환형이 없는 method인데요. 반환형이 없는 method는 이제 반환형을 void로 사용해서 선언합니다. 방금 이제 제가 예시로 든 이제 이 say hello라는 이제 함수의 경우는 안에 이제 시스템 점 아웃 점 프린트엘엔 안녕하세요라고 해놓고 그 다음에 리턴 값이 없습니다.
아까 int형 이제 sum 같은 경우는 이제 리턴 값으로 이제 a 플러스 b를 반환했었는데 이번에는 이제 리턴 값이 없게 되었죠. 그래서 이제 밑에 메인 함수에서 이 method를 호출할 때 그냥 o 점 say hello를 해버리면은 안에 프린트 함수가 있기 때문에 바로 이제 프린트를 해버립니다. 반대로 아까 이제 sum 함수의 경우에는 이제 값만을 반환하기 때문에 따로 이제 프린트 함수, 어, 프린트 이제 변수, 아, 그러니까 함수를 선언해서 이제 출력을 해줄 필요가 있었고, 이제 이 say hello 같은 경우는 안에 이제 내부적으로 이제 print ln하고 반환형이 없기 때문에 그냥 자체적으로 이제 출력을 하고 끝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멤버 변수, 매개 변수, 로컬 변수에 대해서 알, 그, 알려드리려 하는데, 이제 이 값들은 선언된 영역에 따라서 이제 설정되거든요. 우선은 클래스를 선언할 때 이제 클래스 괄호, 제가 이제 여기서는 이제 어, 보이기로는 좀 보라색 빛으로 보이네요. 이제 색깔은 이제 핑크색이거든요. 이제 이 핑크색 영역 안에서 이제 있는 영역 안에서 이제 선언한 변수들은 멤버 변수가 됩니다. 이제 바깥에서 이제 있겠죠. 이 int a 경우가 이제 멤버 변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에 int abc라는 method가 있는데 이 에이비씨에서 이제 인풋 값으로 쓰이는 int b, b의 경우가 이제 매개 변수가 됩니다. 혹시 그, 그 매개체라는 말 혹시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보통 이제 다른 반응을 위해서 매개체로 쓰이고 사라진 애들 말하죠. 이제 이 int b 같은 경우에 이제 안에 내 안에 뭐 계산식에서 사용되고 사라지는 것들이기 때문에 매개 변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method 안의 영역, 그 노란색 영역, 이제 가장 좁은 영역이 되겠죠. 이 안에 존재하는 int a, 이 이제 또 다른 int a는 이제 로컬 변수라고 합니다. 얘들은 이제 method 안에서만 이제 서식하고 method가 끝나는 순간 바로 사라진 애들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제 이 함수 같은 경우는 return a 플러스 b를 했는데 이제 a가 총 두 개 있잖아요. 멤, 그 멤버 변수인 오인 값인 a 그리고 로컬 변수인 십인 값인 a. 이, 이 값을 이제 더하는 값을 리턴했는데 결국 리턴을 하면은 이제 그 로컬 변수가 나오거든요. 로컬 변수. 여기 이제 method 안에서는 이제 로컬 변수가 먼저 A, 아까 A를 같은 이름일 경우는 이제 로컬 변수가 먼저 불리고 매개 변수를 부르고 싶으면은 이제 this라는 걸 붙여서 이제 해야 되는데 그거는 또 추후에 이제 그 학습하다 보면은 배울 수 있을 겁니다. 이게 멤버 변수, 매개 변수, 로컬 변수 같은 거 생각할 때 보면은 그냥 이제 사투리 같은 거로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로컬 변수는 사투리라서 이제 그 지역 내에서는 잘 통하지만은 이제 다른 지역으로 넘어가면은 이제 이게 잘 통하지 않고 그 멤버 변수 같은 경우는 이제 표준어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어딜 가도 어딜 가도 이제 그 통화가 어, 되고 소통이 돼서 이제 좀 넓은 영역에서 쓸 수 있죠.
이제 그 다음은 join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우선 이제 join의 정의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 이제 저희가 그 오라클 하다 보면은 이제 테이블 단위로 여러 가지 데이터들이 나뉘어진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테이블 단위로 나뉘어진 데이터 값들 중에서 저희들은 이제 각각 나뉘어진 테이블 값에서 이제 원하는 데이터를 추출하기 위해서 이제 테이블들을 이제 합치게 되는데, 이럴 때 합칠 때 이제 그 좀 필요한 영역만 추출하기 위해서 연결하는 방법을 join이라고 하겠습니다. 이제 join을 사용하는 방법은 이제 대충 두 가지가 있는데요. where 조건절을 사용하거나 아니면 inner join 그리고 on 문법을 사용해서 이제 두 테이블의 조건을 영역을 설정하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테- 그 테이블에 이제 영역을 설정할 때 뒤에 이제 그 alias 별칭을 사용해서 서로 다른 테이블에 이제 가, 그 각각 테이블이 다르더라도 내부에 있는 칼럼 이름들이 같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칼럼들을 구분하기 위해서 각각 자, 이제 오른쪽에는 이제 where 조건절을 사용한 예시랑 그 다음에 inner join on 문법을 사용한 예시가 있는데, 이제 뭐 where 조건절을 사용한 경우는 그냥 저희가 평범하게 쓰던 대로 select 쓰고 from, from에 이제 두 개 테이블 두 개를 쓴 다음에 각각 별칭 달아주고 where 조건절에 이제 서로 비교할 영역을 이제 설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inner join 문법의 경우에는 이제 from에는 이제 저희가 이제 left 영역이라고 해야겠죠. left 영역에 둘 이제 테이블을 하나 설정해 두고 그 다음에 join에 오른 이제 연결해 줄 이제 right 영역인 테이블을 이제 설정해 줍니다. 그리고 on은 그대로 그냥 where절이랑 똑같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where절 같은 경우는 이제 그냥 from에 left랑 right랑 같이 하는 거고, 그다음에 join 문법의 경우는 left랑 right를 이제 분할해, 분할해서 쓰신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join의 종류에 대해서 이제 몇 가지 말씀을 드릴 건데, 뭐 여러 가지 있긴 하겠지만 대충 제가 이제 크게 좀 봤을 때는 뭐 일단 첫 번째는 카티션 곱이라고 해서 모든 행에 대한 대해서 이제 join하는 값이고, 이 값은 이제 말 그대로 그 양쪽 영역 값이 다 나옵니다. 물론 다 나온다고 그 개수가 이제 그 두 개 합친 것만큼 나오는 게 아니라 이제 그 그보다 훨씬 더 많이 나오거든요. 그 다음은 이제 동등 join이고, 이제 join 조건이 정확하게 일치하는 것. 한마디로 그 이제 이 값 A 테이블에 있는 값이랑 B 테이블에 있는 값의 어떤 값이 서로 서로 같다. 그러면 이제 join하는 그런 join입니다. 그리고 이제 비동등 join은 이제 말 그대로 그냥 그 동등 join보다 조금 동등 join처럼 그 equal 값만 쓰는 게 아니라 이제 그 크거나 작다, 뭐 크다, 작다 같이 이제 영역을 설정해서 그 영역 내에 있을 경우 이제 조회하는 join이고요. 외부 join의 경우는 이제 동등 join이나 이제 비도 동등 join 상태에서 이제 서로 조건을 만족하지 않는 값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 값들도 이제 포함해서 조회하는 join들을 이제 외부 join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self join, 즉 자체 join이 있는데, 이거는 이제 자체 테이블에서 join해서 조회하는데, 솔직히 저는 처음에 이게 왜 있- 있는지 좀 잘 이해를 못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좀 예, 몇 개를 보다 보니까 왜 쓰는지 조금은 알겠더라고요. 이것도 이제 마지막 부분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제 Cartesian 곱입니다. 그 join 조건을 생략하거나 join 조건이 잘못된 경우에 보통 발생하는 경우인데, 저희가 보통 join하면은 그 어떤 영역을 이제 설정해서 그 값들이 이제 그 값을 찾으려고 하는 건데 얘는 그냥 다 찾아버리거든요. join한 테이블에서 이제 가능한 모든 값들, 이 값들이 리턴 되는데 이제 A와 B 두 개의 A 테이블을 join한다고 쳤을 때 A 테이블의 칼럼이 M개 그리고 B 테이블의 칼럼이 N개일 경우 이제 M 곱하기 N의 값이 리턴됩니다. 제가 이제 예시로 이제 이엠피랑 이제 디피티 이 두 개의 테이블을 join을 했는데 이엠피의 경우 이제 총 열네 개의 칼럼이 있고 디피티 경우는 총 네 개의 칼럼이 있거든요. 이 값들을 그냥 그대로 where절 없이 select all 해버리면은 총 오십육, 십사 곱하기 사인 이제 오십육 개의 값이 리턴이 됩니다. 그, 이 Cartesian 곱이 그냥 마냥 꽝이라고도 볼 수 있긴 한데 결국 저희가 join하면은 그 join에서 나오는 값들은 전부 다 이 Cartesian 곱 내에 있는 값들이거든요. 그래서 그냥 그 전체 영역이라고 보셔도 되겠습니다. 아이고, 이거 순서가 잘못됐네. 그 다음에 일단은 조, 어, 동등 join입니다. 제가 이게 순서를 이게 조, 동등 join이 없어서 급하게 추가한 거라 이게 순서가 좀 안 맞네요. <laughs> 그 일단 동등 join은 이제 join하는 테이블 간에 일치하는 값들을 구하는 join이고 이거는 이제 equal 연산자를 사용해서 공통 범위를 설정합니다. 보통 이거를 이제 simple join이라 하기도 하고 뭐 equi join이라고 하기도 하고 inner join이라고도 하기도 합니다. 그 테이블상 영역으로 치면은 이제 이 동그라미 두 개가 겹친 영역, 이 부분을 이제 동등 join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비동등 join입니다. 이거는 이제 join하는 테이블 간에 어떤 칼럼도 그냥, 그냥 정확하게 일치하는 값만이 아니라 이제 영역으로 설정해서 이제 join하는 방식인데요. equal 연산자가 아니라 이제 어, 크거나 같다, 또 작다, 뭐 그냥 다르다, 그리고 between 뭐 이런 연산자를 사용합니다. 이 외에는 뭐 크게 설명할 부분은 없어서 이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 다음은 이제 outer join이라 불리는 이제 외부 join인데요. 이제 join 조건을 만족하지 못하는 데이터들을 이제 보기 위해 사용합니다. 얘는 이제 where절에 이제 그 괄호 플러스 괄호 닫고 이 이제 구문을 이제 추가해서 사용하는데요. 만약에 그냥 첫 번째 줄에 그 명시했던 것처럼 join 조건을 만족하지 못하잖아요. 즉, 그 해당 값이 없는 데이터들을 가져온다는 건데, 그러면 이제 그 없는 값들은 이제 빈 값인 null로 표기해서 가져옵니다. 여기서 그 이제 뭐 right outer join이나 뭐 left outer join이나 이런 거 하는데 솔직히 저는 이게 그냥 방향 차이지 의미는 없다고 봐요. 뭐 right, 제가 뭐 A라는 테이블을 왼쪽에 둔 채로 그냥 찾으면 이게 뭐 right가 되고 라이, left가 되고 그냥 진짜 그냥 위, 어디에 누구를 두냐 그 차이라서 크게 의미는 없습니다. 그 이제 플러스 구문을 붙일 때 이제 그 붙이지 않은 칼럼의 데이터를 메인으로 취급해서 가져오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이제 플러스를 오른쪽에 붙이면은 이제 그거는 left outer join이 되고 플러스를 왼쪽 값에 붙이면은 right outer join이 됩니다. Right outer join의 경우는 이제 뭐 B 테이블의 값을 이제 다 가져오는 거고 A 그 뭐 left outer join의 경우 A 테이블의 값을 다 가져오는 게 되겠죠. 뭐 외부 join의 이제 예시를 들기 위해서 제가 이제 그 몇 개 이제 본 게 있거든요. 첫 번째 뭐 이 이제 에스이엠피랑 이제 S customer 얘네들을 이제 select해서 한 구문인데 좀 이제 그냥 그 지금은 그냥 동등 join이 되겠죠. 동등 join을 했을 때 값은 총 열네 개가 됩니다. 이거를 이제 외부 join, 이제 left outer join을 사용해서 사용할 건데 이제 left outer join의 경우는 이제 이제 왼쪽 테이블인 에스이엠피의 값이 나오겠죠. 저가 이제 그 칼럼을 순서대로 둘 때 이, 그 이제 에스이엠피에 있는 e 점 아이디랑 e 점 last name을 두고 그 다음에 뒤에는 이제 c 점 name을 뒀는데요. Left outer join이면은 이제 저희가 에스이엠피의 값을 가져오겠죠. 그러면은 얘들은 이제 c 점 name이 없는 값들이 나올 텐데 그래서 이제 총 추가된 테이블에 보면은 c 점 name이 없, 없어서 이제 null이 되는 걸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right outer join인데 아까 이제 left outer join 값들이 이제 c 점 name이 이제 null이었다면 이번에 right ou, 그 right outer join으로 이제 가져온 값들은 이제 왼쪽에 있는 값들이 이제 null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 이게 그냥 진짜 그냥 위치 가지고 장난치는 거라 그냥 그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self join인데 하나의 테이블을 두 번 읽어서 원하는 데이터를 join할 때 사용합니다. 이게 뭐 아이고, 이거 이 두 번째 줄은 이게 제가 지워야 되는데 이거 못 지웠네요. 이거, <laughs> 이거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이제 예시를 먼저 볼 건데요. 이제 여기에 아이디랑 매니저 아이디가 있고 last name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각각 그 last name에 해당한 사람들이 이제 매니저랑 그 사람, 그 다음에 이제 그 사람의 아이디가 있는데 이걸 이제 하, 좀 설명하기 좀 까다롭네요. 그 해당하는 사람과 그 사람의 상사를 이제 동시에 이제 이 구할 때 이제 자체 join을 사용해서 이제 구하는 걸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이제 이 테이블 내에서 이제 자신의 상사의 아이디와 자신의 아이디가 모두 다 있기 때문에 그 해당 그 사람의 이제 상사의 아이디를 다시 이제 join해 가지고 그 해당하는 사람을 찾으면은 그 사람의 상사의 이름을 찾을 수 있겠죠. 그렇게 해서 이제 그 사람의 그 사람이 이제 누구를 위해서 일하는지, 그러니까 이제 그 사람과 그 사람의 상사의 이름이 같이 있는 테이블을 이렇게 찾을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단은 테이블은 끝이고, 아, 그러니까 이제 피피티는 끝이고, 그 다음에 이제 예시를 하나 볼 건데요. 아이고, 이렇게 묶여 있네. 자, 이제 제가 join에 대해서 이제 예시 문제를 하나 이제 풀려하는데, 저희 이제 원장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인 이제 요 구문을 통해서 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천구백구십이 년 구월에 판매된 제품들에 대해서 제품별 총 판매 총액을 출력하시고, 그 다음에 제품 아이디, 제품명, 판매 총액을 이제 출력하는 겁니다. 조-, 그리고 이제 그 조건은 판매 횟수 혹은 이제 주문 횟수가 최소 두 건 이상인 제품들이고, 그 다음에 이제 순서는 판매 총액이 가장 많은 제품들부터 내림차순으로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용하는 테이블이 이 세 개인데요. 저는 이제 이렇게 이제 문제 나왔을 경우는 우선 일단 각각 테이블을 이제 먼저 살펴봅니다. 처음에 이제 S order 해가지고 S order 테이블 한번 보고요. 여기에 보면은 이제 date ordered랑 date shipped가 있죠. 이게 천구백 첫 번째 조건문에 대해서 이제 제가 식을 세울 때 여기를 아마 참고하면 될 것 같네요. 그 다음에 S product를 누르면은 뭐야 이거 오타 났나? 아, S 오타였네요. 그러면 이제 제품 아이디랑 제품명이 이제 여기 있는 걸 볼 수 있겠네요. 그리고 어, 뭐 나머지는 이제 크게 도움이 된 정보인지를 모르겠네요. 일단 다음으로 이제 S 아이템을 보겠습니다. 이제 S 아이템 경우는 이제 오더 아이디, 저희가 이제 S order를 봤을 때 여기 아이디라고 나온 것들이 있는데 이 값이랑 이제 똑같은 값들이 있는 걸로 보아서 이제 얘를 통해서 서로 이제 join해 주면 되겠네요. 그리고 여기 이제 product 아이디도 있는 걸로 봐서 이제 S product랑 S 아이템이랑 이제 join해서 이제 같이 엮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그 가, 이제 해당 가격이랑 이제 양, 그리고 이제 그 총 이제 운송된 양 있는 걸로 봐서 얘로 총 판매 총액을 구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우선은 이제 select 구문에 일단은 비워두고 from은 총 이 세 가지를 쓸 거니까 S order를 이제 O로 별칭 한번 잡고 그 다음에 S product 이 값을 P로 잡고 그 다음에 S item 이 값을 이제 I로 잡고 시작하겠습니다. 우선은 이제 첫 번째 그 천구백구십이 년 구월에 판매된 제품이라 했으니까 이 부분부터 이제 영역을 설정할게요. Where 이게 이제 S product에 있는 값이었죠. 아, 아니구나. <laughs> 잠시만요. 이거 다시 한번 체크해야겠네. 아, S order 냈네. 그러면 O date 가 이제 between 예, 저 같은 경우는 이게 이제 날짜 이제 그 환경 설정을 안 해놔가지고 이제 따로 이제 좀 to date 해가지고 일구구구 아 구이 공구 공일부터 다시 to date 일구구이 십 공일 이렇게 날짜 공일 잡았습니다. 이게 그 이제 이걸 돌렸을 때 테이블이 안 잡히시는 분들이 있는데 보통 그게 이제 환경 설정이 안 된 경우거든요. 그래서 그냥 저처럼 그냥 영역을 그냥 아예 구체적으로 잡아서 해버리면은 <laughs> 그 범위가 잡힙니다. 자, 여기서 저희가 찾을 게 대충 제품 아이디랑 제품명이니까 제품 아이디가 있죠. product, 아이고, 여기 있네요. 이걸로 하고 그다음에 제품명, 제품명이 아마 피 점 name일 겁니다. 이렇게 해서 해보면은 아이고, 오류가 났네요. 또 뭐, 무슨 오류지 이거는? To date. 아, 잠깐만요. 제가 이거를 괄호를 잘못 썼네요. 중괄호를 썼네요. 소괄호 쓰면 되는데. 테이블,
조건절에 join 추가하셔.
아, 맞네요. 저, 그 제가 이거 테이블 엮어놓고 조건절 안 했는데 좀 급하게 하느라 이걸 깜빡했네요. 우선은 이제 아까 제가 S 아이템이랑 S product랑 S order 봤을 때 이게 이제 S 아이템에서 오더 아이디랑 product 아이디가 다 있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이제 이용해서 join하기로 했었죠. 그래서 i ordered 아이디가 아이디 그리고 i product 아이디가 p 아이디 하면은 아마 영역이 잡힐 줄 알았는데 그것도 아니네요. 또 제가 또 뭔가를 잘못했나 봅니다. 아, 여기 오타 났네요. 자, 그러면은 일단 테이블이 잡힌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조건인 이제 판매 횟수, 주문 횟수가 총 이 건인 제품들만 이제 찾으면은 이제 결과가 나올 것 같은데요. 이게 판매 횟수랑 이런 걸 볼 때 보면은 이제 S 아이템 들어가시면은 이제 각각 product 아이디가 이제 오더에 따라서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게 보면, 보시다 보면은 이제 오더 아이디에 따라서 product 아이디가 반복되고 그러거든요. 즉 한마디로 이제 그, 그 주문이 여러 가지가 되면서 product 아이디가 이제 반복되면은 주문이 같은 product 아이디가 주문이 여러 번 됐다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 S 아이템에서 이제 product 아이디 부분을 이제 그룹으로 삼아서 이제 카운트 함수를 사용하면은 이제 총 주문 횟수가 두 건 이상인 제품들을 분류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group by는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i product 아이디 요걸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밑에 이제 줄을 추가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여기 이제 세미콜론 지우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제 총 주, 이제 저희가 저희가 카운트 함수를 사용한 이제 값을 이제 조건문으로 사용할 거라 where절이 아니라 이제 having절을 사용해야 됩니다. having count.
값이 이제 이 이상이니까 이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리고 이대로 실행하면은 아마 오류가 날 거예요. 왜냐? 이제 저희가 group by를 i product 아이디로만 삼았는데 select절에는 p 점 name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이번 테이블의 경우는 좀 이제 특이한 케이스가 product 아이디마다 이제 p 점 name이 따로 있지 않고 product 아이디 하나당 p 점 name 하나 이렇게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렇게 같이 섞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같이 출력을 하려면. 그리고 이제 총 이제 제대로 카운트 됐는지 궁금하니까 카운트에다가 카운트 값도 이제 출력 한번 해봐야겠죠. 이러면은 총 이제 주문이 총 두 개 이상의 제품들만 이제 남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뭐 이제 제품명도 그리고 제품 아이디도 이렇게 나왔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판매 총액을 이제 찾으면 되는데, 판매 총액 같은 경우는 아까 보자, 여기가 아니네요. S 아이템에서 이제 저는 이제 해당 가격이 총 이제 얼마나 이제 배달이 됐냐 요 부분을 보기로 했고, 그래서 이제 오더 맞죠 이거? <laughs> 헷갈리네. 아, 오더가 아니라 아이템이구나. 이제 아이템 부분이니까 i price 곱하기 i quantity shipped shipped 그거를 이제 곱한 값이 곱한 값이 이제 각 한 번 이제 오더에 그 밤, 그 뭐고 총액이고, 그 다음에 이게 저희가 아까 그 group by 해가지고 지금 product 아이디별로 이제 다시 또 했잖아요. 주문, 그러니까 그 같은 product 아이디여도 주문마다 다르기 때문에 이걸 이것 또한 이제 같은 이 이제 카운트 함수랑 같은 영역을 공유 공유를 합니다. 그러니까 그 저희가 카운트 함수를 할 때 product 아이디별로 이제 했잖아요. 이거를 아 이걸 어떻게 설명해야 되나? 이제 각각 그런데 이거 설명 <laughs> 이거, 이거 설명이 조금 헷갈리네요. 이게 카운트 함수를 저희가 이제 product 아이디별로 이제 카운트를 했기 때문에 이제 sum도 저희가 똑같이 할 거거든요. 왜냐? 그 제품별로 이제 판매 총액을 볼 거라 제품 아이디를 보면은 그대로 이제 제품별 판매 총액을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아까 카운트랑 이제 이 sum 집계 함수는 서로 같은 영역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group by를 따로 하지 않고 그냥 이대로 sum을 사용해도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거를 저는 total이라고 부르겠습니다. 근데 빨간 줄이 나는 게 약간 오타가 났나 싶어서 좀 불안하네요.
그대로 이제 한번 테이블을 설정하면은 이제 아, 제대로 나왔네요. total 값이 이제 그 총 계산 값이 나왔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판매 총액이 이제 많은 제품들부터 내림차순으로 한다고 했으니까 order by, 저희가 아까 판매 총액은 total이라고 이제 명시를 했었죠. 이제 total 내림차순이니까 DESC 붙여서 해주면은 아, 아이고, 또 오타 났네요. 이렇게 해주면은 이제 총 내림, 이게 판매 총액별로 내림차순이 된 이제 조건문이, 그러니까 여기서 원하는 값들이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 이상입니다.